안녕하세요, 토요비입니다. 오늘은 말이죠, 아사쿠사에서 또 이벤트가 열립니다. 스미다강 도로나가시 등불 흘려보내기 이벤트입니다. 휴가 시즌이고 올림픽도 끝났겠다. 다음 이벤트를 찾는 사람들이 아사쿠사에 몰려와서 아즈마 다리에 집결했습니다. 어우, 저는 가까운 곳에서 열리는 행사이다 보니까 잠깐 가서 볼까 하고 나와봤습니다. 그렇다면 행사장 분위기를 살펴보자고요. 아사쿠사 수상버스 정류장 앞에 회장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이곳에서 등불을 사서 이벤트에 참가가 가능합니다. 등불은 하나당 이천 엔이었어요. 서구권 친구들이 또 이런 거 엄청 좋아하잖아요. 대부분이 불어 사용자들이었던 게 인상적이었습니다. 등불을 구매했다면 저 아래 마련된 제작 회장에서 등불을 만들어 꾸밀 수 있습니다. 호호. 저는 뭐 구경만 하러 나왔기 때문에 아즈마다리에 자리를 잡아보려고 서성입니다. 관람구역이 정해져 있어서 멈춰서면은 움직이세요 하고 주의를 받으니까 조심합시다. 이 행사는 도쿄 대공습, 관동대지진에서 희생된 사람들의 혼을 위로하기 위해서 시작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일몰 시간이 다가오자 슬슬 등불들을 흘려보내는 모습이 보이더라고요. 강의 양쪽에 저런 미끄럼틀 같은 게 설치되어 있어요. 하지만 말이죠, 우리가 상상했던 등불 흘려보내기 이벤트는 이런 사진들이거든요. 아니면 이런 사진이라던가요. 현실은 꽤나 씁쓸합니다. 밀물 타이밍이라서 등불이 흘러가지 않고 거슬러 올라가요. 심지어 등불을 구매하지 않으면 강변으로 내려갈 수 없는 유료 컨텐츠라는 사실입니다. 뭐 이런저런 이유로 기획력이 낮은 이벤트라고 느껴져서 개인적으로는 좀 아쉬웠습니다. 그럼 분위기만 살짝 엿보고 가볼까요?
그렇게 저는 이벤트 현장을 벗어납니다. 내년에는 솔직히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Goodbye my friend. 배도 고프니까 밥이나 먹으러 가자고요. 아니 근데 불어 사용자가 엄청나게 많아가지고 제가 알고 있는 불어 욕이란 욕은 본토 발음으로 들을 수 있었어요. 야, 이 아주 못된 말들. 착한 말 써야지 친구들. 으이그. 어쨌든 도착한 오늘의 밥집, 태국 요리 가파오입니다. 더울수록 맛있는 향신료, 그리고 스파이시한 메뉴. 오늘은 이거다. 이름부터가 가파오예요. 입장하시죠? 一人で大丈夫ですか？ 태국 요리 맛있는데 제가 그렇다고 잘 알고 있는 게 아니거든요. 이름부터 이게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늘 아는 메뉴만 시키게 되는 뭐 그런 게 태국 요리의 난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주문합시다.
すいません。このガパオガイを一つと、はい。
ガパオガイ、はい。
あとですね、팟타이を一つ。
パタイ、はい。
はい。以上でお願いします。
ガパオガイとパタイ。
이야, 점원분이 본국분이라서 그런지 발음이 아주 멋져요. 안 가본 태국의 분위기를 느껴봅니다. 태국 하면 저렇게 금빛으로 화려한 사원 같은 이미지가 있어요. 언제 한번 방문해봐야겠어요. 음식이 나올 때까지 가게를 살펴봅니다. 이 통이 뭔가 하고 열어보니까 이렇게 숟가락과 포크가 들어있습니다. <laughs> 아, 생각해보니까 이거 당연한 거네. <laughs> 그리고 등장하는 오늘의 메뉴. 카, 냄새부터가 맛있어요. 가파오 가이와 팟타이입니다. 배가 고프네요. 오케이, 그럼 잘 먹겠습니다. 고기 사이에 보이는 이 초록색 바질이 어 좋아요. 식욕을 돋궈주는 만능 허브죠.
저는 먼저 이 오이부터 먹어치울 겁니다. 아작아작함으로 나의 식욕을 돋궈다오. 기대했던 맛이라서 굉장히 안심이 됩니다. 요 고추와 바질을 보세요. 바질은 또 생바질이에요. 이 부분이 저에게 아주 포인트가 높습니다. 계란 후라이는 마법이에요, 마법. 전세계 무슨 요리에든 간에 올려면 낫다 하면은 그럴싸한 동반자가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안남미 특유의 찰기 없고 가벼운 식감, 가보지 못한 태국을 느끼게 합니다. 자, 그럼 점원분이 추천해준 소스 가라이요 하고 말해준 걸 보면은 아마 매운 소스겠죠. <laughs> 매운맛이라면 환영이지. 닭고기와 밥에 솔솔 뿌려봅니다. 먹어보는데 시큼하면서도 이 단발성 매운맛 좋아요. 여름에는 이런 맛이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우, 식욕이 솟구칩니다. 찰기 없이 흩어지는 쌀이다 보니까 숟가락으로 퍼먹는 게 아주 편합니다. 야, 그나저나 이 생바질 저도 베란다에 화분으로 이거 키워볼까 싶어요. 이어지는 팟타이를 먹어봅니다. 레몬을 우선 쫙 뿌려줍시다. 제법 큼직한 새우가 몇 마리 들어있어요. 무조건 맛있죠. 의심의 여지가 없는 게 바로 새우입니다. 팟타이에는 타마린드라는 향신료가 꼭 들어가야 팟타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전 구분할 수가 없습니다. 먹어본 적 있어야지. <laughs> 옆에 추가 숙주도 함께 비벼버립니다. 아삭함 추가요. 이거 먹으면서 보니까 한 다섯 여섯 마리 정도 들어있었던 것 같아요. Very good. 다 좋은데 굳이 단점을 꼽자면은 역시 양이 적습니다. 태국 분들이 적게 자주 식사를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문득 이 친구를 언젠가 마츠리 야타이에서 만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마구 퍼먹어봅니다. 큼직한 바질 들어간 것 좀 보세요. 계란 후라이도 낼름 먹어치웁니다. 음, 이거거든. 가속되는 숟가락질. 태국에서 온 만큼 뜨거운 여름에 더 맛있는 음식인 것 같습니다. 퍼먹고 퍼먹고 또 퍼먹습니다. 싹싹 긁어먹고 가파오가이 클리어. 자, 그러면 다음으로는 팟타이를 공략합니다. 솟구치는 식욕. 나중에 생각난 건데 숟가락에 돌려 먹어도 되는 걸까요? 이게 매너가? 음.
새우가 몇 마리였는지 사실 꼬리까지 먹어버려가지고 거슬러 올라가서 확인을 할 수가 없었어요. <laughs> 이게 완전히 인멸된 새우. 맛은 있었어요. 이게 진짜 센소지에 노점을 내면은 저는 즉시 사 먹겠습니다. 이거 나올 법도 하지 않습니까? 저는 식사에 전 집중을 해봅니다. 숙주도 좋고 부추도 좋다. 이거 야키소바빵처럼 팟타이도 빵에 끼워서 먹으면 맛있을까요? 맛있을 것 같은데. 그렇게 먹다 보니까 팟타이도 클리어. 야, 이게 역시 여름에 더 맛있는 것 같아요. 태국 요리가. 잘 먹고 갑니다.
お会計お願いします。ごちそうさまでした。ます。
이 가게는 저렴하지만 현지의 맛을 잘 재현했다고 해서 아사쿠사에서는 제법 유명합니다. 제가 본토 한번 다녀오고 다시 방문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편의점에 들러서 마실 거나 사서 들어가자고요. 오늘도 토요비는 아는 사람도 친구도 없는 도쿄 아사쿠사에서 살아갑니다. 다음 주에는 또 어디에서 무엇을 먹을까? 그곳에는 어떤 사연과 이야기들이 있을까? 나 홀로 일본을 탐방하는 나날은 계속됩니다. 도쿄 곳곳에 멋진 장소나 숨은 맛집이 있다면 댓글에 남겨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꼭꼭 눌러주시고 그럼 다음 주에 또 만나요. さよなら 아미고.